근데 그때는 속으로 아 그러면 커피를 먹지 말고 그냥 논커피 음료를 먹으면 되지, 굳이 커피도 못 먹으시는 분들이 왜 디카페인까지 찾아서 먹지? 요즘 20대들은 제로가 아니면 안 먹는 친구들도 진짜 많은데 제로를 굳이 왜 먹지? 안녕하세요, 띠앗서울입니다. 오늘은 카페에서 정말 많이 나가는 바닐라 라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저도 이제 초창기에 많이 고민을 좀 했었고, 파우더를 쓰는 게 낫냐, 시럽을 쓰는 게 낫냐, 이런 얘기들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. 어떤 분들은 아 역시 바닐라 라떼는 파우더가 최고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, 파우더랑 시럽을 섞어서 쓰는 게 최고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제가 또 제 성향상 직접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 궁금한 거는 못 참거든요. 그래서 파우더랑 시럽이랑 사서 섞어보고 파우더만도 해보고 다 해봤거든요. 그때 유튜브를 했었어야 되는데 <laughs> 지금은 파우더가 없어서 실제 실험을 해보지는 못하지만 뭔가 기회가 되면 소량이라도 구매해서 한번 실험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제 입맛에 이 시럽들을 사용하는 게 제일 맛이 깔끔하다라는 좀 결론이 내려졌었거든요. 파우더를 쓰게 되면 아무래도 그 기본적인 파우더의 텁텁함이 좀 있고, 파우더랑 시럽을 섞었을 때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더 이도저도 아닌 맛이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다시 또 시럽을 사용했었고, 그 대신에 여러 가지 시럽을 정말 많이 실험을 해봤습니다. 또 이거는 사장님들의 커피 상태, 또 강배전인지 약배전인지 신맛이 더 강조되는 커피인지 등등에 따라서 다 맞는 시럽이 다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는 이제 중강배전 원두를 사용하고 있고, 그것에 가장 맞는 시럽은 요 모닌 친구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태까지 새로운 시럽이나 아니면은 좀 인기 있는 시럽들이 나왔을 때마다 실험을 해봐도 항상 모닌이 승리를 했었는데, 그런데 최근에 제가 올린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네이처티에서 나온 바닐라 시럽들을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, 네이처티를 사게 된 이유가 요즘 아무래도 제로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잖아요. 제가 처음에 디카페인을 고민했었던 때랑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커피를 좋아하고 매일마다 커피를 마셔도 별 상관이 없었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카페 창업을 하고 나니까 디카페인을 많이 찾으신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근데 그때는 속으로 아 그러면 커피를 먹지 말고 그냥 논커피 음료를 먹으면 되지, 굳이 커피도 못 먹으시는 분들이 왜 디카페인까지 찾아서 먹지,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지나고 보니 카페인을 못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도 많고, 하지만 커피의 맛은 또 즐기려는 분들이 충분히 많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제 아주 편협한 생각을 버리고 디카페인을 메인 그라인더로 하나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 과정이 제로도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는 조금 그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많진 않은데 <laughs> 제로를 굳이 왜 먹지라는 똑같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요즘 20대들은 제로가 아니면 안 먹는 친구들도 진짜 많은데 카페에서도 제로를 굳이 꼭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제로에 대한 관심도가 높다 보니 저도 한번 제로를 한번 시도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제로 바닐라를 일단 시험적으로 출시를 했었거든요. 네이처티에서 나온 이 제로 바닐라 시럽으로 제로 바닐라 라떼를 출시를 했었어요. 이 친구는 이제 칼로리도 제로고 당도 제로입니다. 이게 찍다 보니까 저도 언젠가 더 큰 유튜버가 되면 다른 분들처럼 이제 광고도 하고 할 수 있겠죠. 이게 광고라고 <laughs> 생각하고, 광고는 아니지만 광고라고 생각하고, 어쨌든 이 네이처티 <laughs> 이렇게 절면 안 되는데, 어쨌든 이 네이처티 바닐라 시럽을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 그냥 일반 바닐라 라떼랑 제로 바닐라 라떼랑 거의 1대1로 판매가 됩니다. 정말 놀랐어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제로 바닐라 라떼를 구매를 하시는구나 라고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어서 제로 헤이즐넛 라떼도 동시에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. 디카페인도 처음 나왔을 때 그렇고 제로도 그렇고 시대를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 빠르게 그걸 선점해서, 어렵지 않습니다. 그냥 시럽만 구매하시면 제로라는 이름만 넣어서 판매하시면 되는 거예요. 어쨌든 간에 그 제로라는 걸 선점함으로써 다른 카페들이랑 다른 모습을 주는데 솔직히 어렵지 않잖아요. 고민하지 마시고 제로를 한번 출시해 보시기를 한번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건, 사장님들도 어떤 시럽이 마음에 드셔서 계속 쓰고 계실 거예요. 근데 그 시럽을 계속 그냥 이 시럽이 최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가끔씩 3개월, 6개월에 한 번씩은 새로운 시럽을 하나라도 구매하셔서 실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제가 이번에 이 네이처티 바닐라 시럽을 실험해 봤을 때 모닌과 결은 다르지만 너무 맛있어서 지금도 솔직히 좀 고민 중이에요. 사장님들도 항상 안주하지 마시고 뭔가 새로운 거에 계속해서 도전하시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존의 걸 바꾸고자 하는 마음만 갖고 계시면 카페가 많이 또 바뀌고 사람들의 사랑을 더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제로에 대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구매하셔서 시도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